저는 그날 좀 의아했어요. 왜냐하면 안 의원님 같이 정의감과 국가관이 투철하신 분이 왜 본회의장의 계엄 해제 의결에 참여하지 않으셨죠? 제가 계속 본회의장으로 와달라고 문자 메시지를 계속 단톡방에 올렸잖아요.
그날 문자를 네 개를 받았습니다. 그래서 최종적으로 받은 문자가 바로 추경호 원내대표가 당사로 오라는 그런 걸 받았습니다. 근데 거기 가보니까 예, 받았습니다.
당대표로서 제가 드리지 않았나요? 예.
근데 어, 거기 가보니까 여기 있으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국회로 갔습니다. 그런데 경찰이 막아, 막고 있어서 저는 경찰들을 피해서 멀리 담을 넘어서 국회로 들어갔습니다.
근데 계엄 해제에는 왜 참여하지 않으셨죠?
어, 그때 시간을 놓쳤습니다.
자, 후보님. 후보님 입장에서는 계엄 해제가 맞다고 판단하신 거잖아요. 그렇죠?
그렇습니다.
그러면은 계엄 해제를 할 수 있는 것은 계엄 해제 의결, 결의를 할 수 있는 건 국회뿐인데, 그리고 당시 당대표였던 제가 절절하게 계속 한 분이라도 더 무슨 수를 써서라도 담을 넘어서라도 본회의장으로 와달라고 요청을 했었습니다. 그런데 왜 추경호 원내대표가 당대표로 당사로 오라는 말을, 말을 따르시고 제가 말씀드린 본회의장으로 오라는 말씀을 따르시지 않았죠?
저는 두 분끼리 서로 소통이 되는 줄 알고 거기 있던 의원들도 다 마찬가지였습니다.
안 의원님, 아, 안 후보님. 그런데 이건 그냥 소통의 문제가 아니라 해제를 하려면 본회의장에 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아, 그래서 본회의장으로 갔죠.
그런데 다 끝나고 오시면 뭐, 어, 뭐 합니까? 저, 오셔서 저한테 좀 힘을 실어줬으면 어땠을까? 저는 그런 생각을 했고요. 또 하나는 일 차 탄핵 가결에 찬성하셨지 않습니까?
예.
거기 보면 탄핵안 내용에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. 북중러에 대해서 우리가, 우리 정부가 외교를 잘못했다. 저는 그 부분을 절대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.
예, 예, 맞, 예, 그렇습니다.
그런데 그 조항이 통과 포함되어 있는 일 차 탄핵안에 당론을 반대하시면서 안 의원님은 찬성하셨습니다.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거기에 대해서는 저도 반대지만 결국은 큰 틀로 보면 우리 당이 거기에서부터 우리는 어, 이 계엄에 반대하는 정당이 되어야 된다. 그 의, 그게 더 저한테는 중요했습니다.
안 후보님, 그 윤 정부의, 윤석열 정부의 공동 파트너로 시작하셨잖아요. 인수위장도 하셨고, 그렇죠?
예.
그런데 이십일 대 국회 전반기 문재인 정권 당시에 그때 대정부 질문을 한 번도 안 하셨습니다. 그리고 이십일 대 국회 후반기 윤석열 정부 초반이죠. 그때도 대정부 질문을 한 번도 안 하셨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십이 대 국회에서도 대정부 질문을 하나, 한 번도 안 하셨습니다. 자, 문재인 정부 당시에도 국회에서 강하게 싸우셨어야 했고, 그리고 윤석열 정부 초반에는 공동으로 정권을 만든 사람으로서 윤석열 정부의 입장을 대변하거나 부당한 공격을 막기 위해서 나섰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왜 대정부 질문을 이렇게 한 번도 안 하신 거죠?
저는 십구 대 때도 한 번 했고 이십 대도 했었습니다. 저는 야당일 때는 거, 거기에 대해서 반대를 했습니다. 근데 여당 의원으로서 이렇게 그 대정부 질문하는 것이 뭐 그렇게 적절해 보이진 않았습니다.
한 후보님.
그래서 오히려 다른 의원에게 양보를 한 겁니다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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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이십일 대는 문재인 정부, 이십일 대 초반은 문재인 정부 때잖아요. 그때는 왜 안 하셨습니까?
아, 다른 후보에게도 질문을 하셔야 됩니다.
다른 분들도 안 하신 분이 있었어요?
예.
제가 먼저, 예.
예.
이십일 대 때는 왜 안 하신 거죠?
그때는 제가 신청을 해도 제가 삼 당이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지 저한테 기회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.
알겠습니다. 김문수 후보님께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.
음.